자, 점프 문제 사 번입니다. 에프엑스가 이의 마이너스 x제곱으로 주어졌고 어, 두 개의 조건이 주어졌는데 얘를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아. 자, 그러면 자, f 함수에다가 이에이를 집어넣게 되면 이의 마이너스 이에이고 f의 b는 이의 마이너스 b지. 자, 이렇게 되고 얘는 사라고 그랬지. 자, 여기 식은 이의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가 사라는 거는 이의 제곱입니다. 즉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이라는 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고, 자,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 집어넣으면 되겠지. 자, 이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이가 되는 거고, 자, 이라는 거는 뭐 이의 일 승이랑 똑같은 거지. 그래서 우리는 어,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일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, 자, 이거 두 개 연방 들어갑니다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어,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삼에이는 삼이 되고, 자, a는 마이너스 일이 되지. A가 마이너스 일이면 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b는 바로 영으로 나오겠습니다. 그치? 자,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지금 이에 어, 이의 삼에이 더하기 이의 삼비를 구하라고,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그대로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게 되면 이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의 영제곱, 즉 팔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답은 팔분의 구, 즉 얘가 지금 p분의 q라고 했지. 즉 p 더하기 q는 십칠이 정답으로 나오겠습니다. 점프 문제 사 번이었습니다.